요거 뭐냐, 해방해요. 소리. 어, 그치. 그리고 나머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끊어줘도 되고 원인이 조금 어떤 원인인지 조금 부족한 것 같으니까 요 괄호 쳐, 괄호도 여기까지 쳐도 되고 끝까지 쳐도 되고 마음대로 하세요. 그치? 해석 한번 해보면
어, 거기에는 많은 다른 원인들이 있다.
어.
차 사고에 대해서.
그렇죠. 미국에 있는 교통사고에 대한 어떤 다양한 원인이 있대요. 그럼 주제가 벌써 나왔습니다. 이 글의 주제는 미국의 자동차 사고의
원, 다양한,
원인. 근데 원인 하나? 다양한. 몇 개 나왔지? 나중에 물어볼게요, 얘들아. 네, 해봅니다. Sometimes accidents are caused by bad weather and bad roads라고 했거든요.
가끔 사고의 원인은 나쁜 날씨와 나쁜 길.
음. 그렇죠. 길입니다. 어, 지금처럼 해석해도 틀린 건 아니야. 조금 엄밀히 가자면 여기는 are caused by는 뭐로 쓰인 거죠? 동사로 쓰인 거고 거기서도 얘는 수동태니까 뭐뭐 한다가 아니라 뭐라고 해석을 하면 될까요? 뭐뭐 해? 지다. 그래서 가끔씩 사건들이 어떻게 된다? 초래한다가 아니라 초래되어 진다. 뭐에 의해서? 나쁜 날씨와 나쁜 길에 의해서. 나쁜 날씨와 나쁜 길에 의해서 초래되어 진다라고 들어가는 거죠. Ice or snow can make roads dangerous.
얼음과 눈은 어, 길을 위험하게 만들었어.
자, 여기서 논리적인 구분이 되는지 한번 봅시다. 지금 원인이 몇 가지 나온 것 같아?
개가,
두 개. 두 개 뭐?
날씨,
날씨?
길,
길. 날씨하고 길 두 개. Sorry 얘들아. Sorry. 자, 이거는 영어가 아니고 국어 같은 느낌인데 여러분 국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몇 개가 나왔냐면 네 개가 나왔습니다. 나쁜 날씨, 나쁜 길, 얼음, 눈. 네 개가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게 사고의 원인들인데 이걸 몇 가지로 보는 게 좋을 것 같냐? 두 개, 누구랑 누구? 몇 번 몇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왜 삼, 사 번은 빼? 삼, 사 번 무시해요?
날씨잖아.
그렇죠. <laughs> 여기에서 맞아요. 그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게 이제 좀 있어 보이게 말하면 논리적인 사고라고 하죠. 여기에 논리적인 사고 다 알지, 얘들아. 이러면 안 되는 거, 그렇죠? 어, 합리적인 사고 이런 거. 어, 그렇잖아요. 어, 쌤은 잘생겼으니까 인기가 많을 거야. 이거 논리적인 사고인데 어, 잘생겼지만 인기 없을 거야. 이렇게 하면 비합리적인 사고거든요.
저희가 합리적이어서 못생겨서 인기가
<laughs> 그래서 여기에 얼음이라고 돼 있지만 얼음은 앞에 나와 있는 뭐에 대한? bad weather에 대한 예시예요. 예시고 snow도 마찬가지겠죠. bad weather에 대한 예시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쌤은 조금 더 갈게요. 이건 조금 더 오버쓸 수도 있는데 그냥 쌤은 하나라고 볼게요. 전체를 하나. 왜냐하면은 이 얼음이라는 게 되게 애매한 게 얼음하고 눈은 도로에 있는 눈이 위험한 거거든. 하늘에 있는 눈이 위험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날씨가 나빠서 어떻게 날씨가 너무 추워서 도로가 얼음이 어는 경우 또는 날씨에 눈이 내려서 도로에 눈이 쌓인 경우 사실은 구별이 되게 좀 애매하거든. 그래서 여기서는 하나로 보면 되는데 일단 쌤이 질문했을 때 목적은 여러분들이 두 개라고 봤으면 쌤이 보기엔 충분히 합격. 음, 충분히 잘했습니다. 이제 쌤이 조금 바꿔서 크게 하나라고 볼게요. 계속 갑니다.
내가 딱
어, 두 번째, accidents also can result from car 할 수 있다.
또한 사고는 자동차로.
그렇죠. 여기에 나왔니? 원인? 두 번째 원인 나왔습니다. 뭘까요? 차. 그렇지. 차 때문에. 차 때문에 생기는 사고가 됩니다. 요거 result from 좀 할 거거든요. 나중에. 요거 조금 할 거예요. 자, 그거 합니다. Even a small problem like a flat tire can be serious. 요거 flat tire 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flat tire가 무슨 타이어냐면은 어, 맞아요. 이게 펑크난 타이어예요. 어, 어떻게 다 알았어? 찾아봤어? 어, 찾아봤네. 그래서 어떤 그 어떤 게 되는 거지?
심지어 작은 문제도 타이어가 터진 작은 문제도 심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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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삼 번? 삼 번? 삼 번 아니야? 왜?
차,
그렇지. 펑크난 타이어는 앞에 있는 뭐에 대한 예시일까?
차.
그렇지. 자동차 문제에 대한 예시거든. 야, 우리 생각보다 되게 논리적인 사고가 되는데? 음, 그렇죠. 어, 잘하고 있는 거예요.
쌤과는 다르게 잘
아니, 이거 생각보다 쌤 이거 네 개인데요. 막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야. 쌤 여기 자동차하고 펑크난 타이어하고 네 개잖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어, 펑크난 타이어는 자동차 때문에 생기는 문제에 대한 예시다. 어렵게 될 수 있는 거야. 이 되게 논리 잘한 거야. 또 갑니다. Some accidents happen because the driver fall asleep.
몇 사고는 일어난다.
음.
왜냐하면 운전자가 자기 때문에.
그렇죠. 몇 번째? 세 번째. 뭐가 될까요?
졸음,
아, 졸음 운전. 운전자가 자는 거. 그리고 요거는 차하고 관계 없잖아요. 그치? 아무리 차가 좋아도 운전자가 졸면 사고 날 거 아니야. 그쵸? 그치? 자, finally, some people drive a car after drinking too much alcohol.
마지막으로 몇 사람이 어, 알코올을 먹고 운전을.
음. 그렇죠. 네 번째 뭘까요?
음주,
음주운전. 오케이. 자, in fact, this is one of the most important. 이게 가장 중요한 이유다. 음주운전이 제일 심각하다. 그렇죠? 그래서 총 몇 가지 나왔니? 네 개. 오케이. 그럼 고를 수 있겠다. 일 번 나왔나요? 오케이. 어, 좋지 않은 날씨. 이 번 나왔네. 과속운전? 안 나왔죠. 그 다음에 방금 봤던 삼, 사 번에 삼 번에 졸음운전, 사 번에 음주운전, 그 다음에 좋지 않은 도로 사정은 뭐 앞에 있는 뭐 일 번에 합쳤지만 요것도 들어있다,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 여기 아, 빠진 거는 자동차 문제는 없네요. 필기해 줍시다 얘들아. 오케이, 잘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음. 조금만 좀 보고 있어요. 음. 손 머리 깎았어?
네.
<laughs> 되게 되게 그 뭐라고 하냐. 어, 잘 어울려. 아, 괜찮네요.
별로 없다. 할래?
어두운데 거울이 어디? 아, 방, 있을 거야. 어.
그냥
어. 아, 안녕하세요. 금방 될 거예요. 조금만 있어. 수업 바로 먼저 갈 거거든. 조금만 있어. 어. 얘들 필기 끝나면은 바로 들어갑시다. 음.
안녕.
뭐?
귀엽지?
나 이거 못 가져왔어.
너무 귀엽지?
선생님, 아니 쌤이 나눠준 열 개 이거 헬스케어하는 거 있잖아요.
아, 왜? 응.
그 집에 놓고 온 것 같아가지고.
제가 뽑아줄게. 나 안 했지, 숙제.
아 진짜 있어.
<laughs> 나 어떻게 믿어?
어떤 내용이었어? 얘기해봐. 아무거나 생각나는 거 얘기해봐.
아.
그 하나는 무슨 우정이랑 뭐 그거.
어, 됐어. 어, 선우 사실은 숙제에 대해서 얼마 어저께인가 물어봤었어.
오. 아니, 솔직히 뭐 얼굴 표정에서 티가 나서 하는 거 아닌데 한번 좀 불러봤어.
어디 갔어, 선우리? 이리 와. 이리 와. 귀엽지? 이거 떼끼 옷 입었어.
또 없는 사람 없죠? 다 있죠, 나머지 친구들은. 그쵸? 아, 이거 쌤 앞 시간 좀 지금 출발해가지고 어, 조금만 더 봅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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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응? 선우 동생은 엄청 귀엽더라. 선우야, 너랑 느낌 완전 달라. 이거, 이거 애들 들어와야 되겠지, 이제. 그래, 이제
알아? 선우 동생? 응, 쟤 좀 귀여워. 선우하고 달라요. 어. <laughs> 선, 저런 표정 완전 동순인데? 어.
누구야? 아, 너 벌써 왔니?
동생 귀엽다면 좋은 말 좋은 거 아니야?
너가
성현아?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왜?
어.
월요일로 오잖아. 저희라고 그랬는데. 저희.
음.
아, 저희 반. 그 저희야.
원래 오빠하고 여동생은 사이가 좋을 수가 없어.
어, 원래 오빠하고 여동생이야.
너도 모르게 두 개 그렇게 지가
만약에 오빠하고 여동생하고 사이가 좋잖아? 그러면 내가 생각에는 그 오빠하고 여동생은 사실 정상 아니에요, 얘들아.
내일 안
어, 정상적인 오빠하고 여동생은 사이가 좋을 수가 없어요.
목요일도
약간 조금 오빠가 되게 여성스럽고 좀 약간 이상한 스타일로 오빠거나 하여튼 뭔가 좀 그 집 이상한 거예요.
올려서 올렸는데 친구들 들어가서 하지만
뭔가 문제 있어. 어, 정상적인 오빠 여동생은 절대로 사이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어.
지역방송에
얘는 니가 안 되겠네.
숙제를 그렇게 못해.
그냥
왜?
가서 만나서
오늘? 오늘 가는데?
아, 그러면은 일단은 화수 가능성이 있어.
야, 너 가, 너 수요일에 가.
아, 정말 혹시 그 친구야?
수요일은 원래 안 가? 원래 안 가? 원래 안 가?
내가 말했던 그 친구야?
수요일 일요일에.
선생님, 수요일에 학원 와요?
아, 걔 좀 시작하네.
만약에 하고 싶을 때 언제라도 입어도 되는데.
너무 슬프게도 이제 여러분 학원 방학을 쿨하게 이렇게 보낼 거예요. 그러니까 수요일이 너희 이제 빨간 날이라서 어, 금요일이 학원 방학인데 수요일도 빨간 날이라서 어, 일단은
어. 아까 아싸. 내일 새해야?
야, 수건 아닌데.
올해 올해 마지막이고 이제 학원 방학 잘
내일 내일 학원
근데 일월 달에는 음,
보내고 이제 다음 주
민석학원 쉬어.
명절 공, 공백 기간이 있기 때문에 음요일이라든지 토요일 날 보충이 있을 거예요.
그 수요일도
보충 좀 있을 거야.
왜냐면은 너무 공백이 길어서 그거는 생각할 수 있지.
웬만하면 쌤 방학 보충 안 하는데 어, 이번엔 너무 조금 저기 있어.
뭐 일단은 모르겠고 논다 하니까 그냥 막 그냥 좋지.
진짜 내일 안 가도 돼? 내일
어?
야,
지금 너무 오랜만?
그쵸.
수업방 언제 가?
다음 주 깡시. 근데 다음 주
나 내일
내일은 우리 안 가.
월요일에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금요일부터
왜?
우리 내일 방학.
시작을 일단 할 거예요.
오늘
근데 목요일
그래서 어, 다음 주는
화수를 안 왔어.
열두 시.
나 오늘 안 갈래.
일단 그거는 좀 얘기를 할게요.
모르겠어. 얘. 얘 오늘 가는지 안 가는지.
음, 알겠어요.
나, 나 오늘 안 갈게.
화수는
그거
안 갈게 그냥.
아니, 안 갈게.
어, 그래서 그래서 선생님이 시간을 좀 원래 사실은 지금 이제 교재를 만들어야 돼서 지금 확정을 좀
목요일은
너, 너 안 가지?
치러줘야 되는데
내일 안 가게.
넌 안 가지?
내일 안 가는 거 맞아?
내일은 확실히 안 가.
내일은 나갈 친구들은 나가셔도 되고 다 하고 오시고 수업할
내일 목요일 내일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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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좀 조용하.
내일은 확실히 안 가.
사람은 앞으로 나가셔도 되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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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어, 얘 조금 앉아줄게 얘들아.
혼자 계획을 세우고 있지.
어, 조금 만들었는데.
내일은 확실히 안 가.
나도 됐어 그냥.
응?
음.
어?
저희 수업해요?
응, 수업 바로 가요. 반드시 앞으로 숙제한 거 한번 펼쳐보고.
응. 우와. 다시 돌아왔어. 뜨거운데? 이거 하는 거 이거 하는 거 모르겠어.
진짜 안 되는 거야. 내일 진짜 안 돼.
어, 이거, 이거예요, 이거예요.
어, 그거 할 거야. 우리 앞에 했던 거 다 했지 않았어?
네.
어, 진짜 지워졌네.
좋아. 난 이거요.
일단 숙제하는 거 한번 펼쳐보세요. 어, 예, 적으세요. 어, 숙제하는 거 펼쳐보고 잠깐만 있어. 다 앉았죠? 우리가 한 명 어, 은성이잖아 오늘, 그지? 화면 끄고.
내가 안 해서.
너무 귀여워. 음. 수업 생각하면서 제 뼈도 있.
특강 주차도 앞에 그게 많아가지고 원래는 지난주 금요일까지 그거거든요. 근데 아, 그거 헷갈릴 것 같아서 대학생은 좀 하지 마라 그러시는데 안 할 수가 없다. 일단 마지막에 인원도 확인을 해야 되고 내가 어떻게 된 건지 이해가 안 갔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짧게 할게. 왜 필요한지 얘기 안 합니다. 얘기 안 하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자율이라며요. 시- 꼭 해야 된다며요. 막 헷갈리는 것 같은데 해줄게요. 왜 안 해줄게요? 많이 했어. 특강 사실 따지면은 무조건 하는 게 맞아요. 왜 하는 게 맞냐면은 그게 그것만 하자냐면은 방학 때 방학 때 공부를 조금 많이 해야 돼. 우리가 평상시 수업하는 부분에서 수업이 두 배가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수업이 두 배. 근데 수업이 두 배인데 똑같은 수업을 두 시간 동안 쭉 달아서 하면은 임팩트도 떨어지고 효율도 떨어지고 재미도 없잖아. 가른 거예요. 이 파트를 가르는 거야. 그래서 수업 시간에는 거의 뭐로 하죠? 거의 독해예요. 어법 조금씩 들어가지만 거의 안 들어가. 수업은 독해, 완전 독해 중심이야. 독해 수업하고 어휘 수업으로 가는 거야. 지금 여러분이 방학 때 잡아야 될 거. 내신 기간에는 좀 더 어법에 집중하고 방학 기간에는 어휘 독해에 집중을 하는데 그거 두 가지를 한 수업에서 다 하게 되면은 이것 지금 이것 지금 하다가 시간 나면 방학에 공부를 좀 하고 알차게 하기 위해서 어휘만 딱 집중해서 하고 독해만 딱 집중해서 하자. 그게 지금 우리 지금 방학 때 계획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 파트가 빠져버리는 게 말이 안 되잖아. 거꾸로 어휘만 하고 독해만 안 하는 것도 이상하잖아. 독해만 하고 어휘만 안 하는 것도 이상한 거야. 무조건 다 해야 돼. 다 해야 되는데 어디서 이게 이제 조금 그런 부분이 좀 생긴 거냐면은 여러분들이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됐구나. 이거 꺼야 되거든요, 녹화를.